안녕하세요. 오늘은 예금자 보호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예금자 보호법이란 금융기관이 망했을 때 예금보험 제도를 운영해서 일 인당 오천만 원을 보장받는 제도입니다. 설명드린 순서는 다섯 가지 포인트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째, 예금자 보호가 되는 이 오천만 원의 한도는 금융기관별 내 오천만 원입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은행의 A지점, B지점, C지점이 있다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각각 오천만 원씩 원금 일억 오천만 원을 예금을 해놨습니다. 이 국민은행 A, B, C 지점이 동시에 망했을 때 보상받는 보상금액은 일억 오천이 아니라 오천만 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국민은행에 오천만 원, 우리은행에 오천만 원, 상호저축은행에 오천만 원. 그러면 원금이 일억 오천만 원이지 않습니까? 이 세 은행이 동시에 망했을 때 보상받는 금액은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금융기관별이란 말은 각각의 은행을 말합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요. 예금자 보호는 원금 포함 이자 합쳐서 오천만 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한 은행에, 국민은행에 오천만 원의 원금을 입금해놨습니다. 그러면 이자가 백만 원이 붙었습니다. 그러면 총 다 합해서 오천백만 원의 예금 이자가 다 포함해서 있는데 은행이 망했을 경우에 제가 보상받는 금액은 오천만 원입니다. 세 번째, 만약에 은행이 망했을 경우에 제가 예금자 보호법으로 보상받을 수 있는 기간은 얼만큼 소요됩니까? 바로 약 통상적으로 이 개월에서 삼 개월 등이 걸리는데 저번 저축은행 사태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육 개월 이상이 걸렸습니다. 이와 같이 유기적인 겁니다. 기간이 딱 며칠 내에 걸린다는 그런 것이 없습니다. 자, 네 번째, 그럼 협동조합, 신협, 농협, 그리고 뭐 그런 협동, 신용협동조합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하고 새마을금고는 보상이 됩니까? 보상이 안 됩니다. 하지만 신협이나 농협, 그리고 협동조합이나 새마을금고 같은 경우는 각 기관별의 기금이 있습니다. 예금자 보호처럼 똑같이 기금을 운용해서 거기서 보상을 해줍니다. 우체국은 나라가 보장을 해주는 거고요. 자, 다섯 번째, 그러면 예금자 보호 대상되는 것은 어떤 상품이냐? 은행은 예금, 적금, 부금, 표지어음, 원금 보장형 신탁, 그리고 증권회사는 외화 표시 예금, 증권 저축, 고객 예탁금, 자기신용 대주 담보금, 보험회사는 공시이율 상품입니다. 쉽게 예를 들어 상품의 맨 끝에 상품명에 저축, 예금, 원금, 보존 이런 말이 들어가면은 예금자 보호법의 대상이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하지만 정확하게 위해서 상품을 가입하실 때 반드시 예금자 보호법 대상이 되는지 안 되는지 문의하시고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장대섭 에프피를 불러주시면 됩니다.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주 월요일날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